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배드워즈 한 판을 해볼 건데요. 제가 로블록스 계정이 날라가가지고 지금 로그인을 다시 했는데, 이번에 이블린을 키트를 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벤트를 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샵에 들어가면 여기에 200 캔디를 써서 여기에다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물론 키트도 같이 줘요. 이 키트 주는지는 저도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알아서 해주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귀를 똑똑히 잘 살펴보고, 귀로 똑똑히 잘 보고, 그리고 잘 해야 됩니다. 제가 편집을 안 해가지고, 편집을 안 해서 일단은 편집을 안 해서 그런지 좀 화질이 구려요. 화질이 좀 그래가지고 렉이 좀 많이 걸리긴 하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 고수들은 일단은 이렇게 시야가 기본을 80을 해주세요. 아니, 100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게임하기가 편해져요. 요즘은 제가 게임을 잘하게 돼서 기본의 기본은 알고 있거든. 일단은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회의가 아닌가? 벌써 가죽갑이 나온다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말하는 거 잘 들으셔야 돼요. 일단 나이스하게 잡고, 이 사람 죽었어요. 일단 자원은 못 얻었어요. 왜냐면 제가 자원을 버려서. 빡겜을 할 테니까 일단은 말을 안 하는 걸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아유, 렉이 많이 걸리네요. 아유, 이거 렉이 많아서 블럭이 잘 안 깨져요. 제가 녹화를 하면은 렉이 많이 걸려요.
일단은 지금 때려줍니다. 자, 이제 바바리안 아이고야. 제가 엘더트리는 잘 못 잡는 걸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체력 많은 사람을 잘 못 죽여서. 됐다. 무조건 일단 체력은 높여야 돼요. 안 그러면 엘더트리도 찾기 힘들어져요, 나중에. 일단 철갑부터 잡아줄게요. 됐다. 영상을 보시면 렉이 안 나겠지만 저는 렉이 나고 있어요, 지금. 렉 때문에 자꾸. 일단 철은 꼭 버려야 돼요, 죽을 때. 안 그러면 내 사람한테 또 뺏겨서. 잘 깨야 돼요, 철. 아예 실수로 도끼를 사버렸네. 안 캐지지 왜? 아, 이거 캤구나. 아예 버그 때문에. 아, 잠시만, 저걸 못 잡아? 제가 잡으러. 갑자기 다가오면 못 잡거든요. 일단 상대방이 도망치면 저도 도망가주고요. 이제 사주고. 저한테는 소리가 안 나지만 뭐 녹화 찍는 거는 소리가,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조회수가 잘 안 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몇 명의 사람들이 보면은 다른 사람들 볼 수 있게 좀 하시길 추천합니다. 아이고.
렉이 걸려가지고 제가 좀 못하거든요. 렉이 안 걸리면 좀 편한데. 도끼는 꼭 사줘야 돼요. 벽불 먼저 캐주고. 제가 죽여주고 딱 체력이 없을 때 스피드 파이 먹어주고 갑니다. 제가 죽을 뻔했는데 일단 뭐 상황 잘했어요. 일단은 양털 좀 사주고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 나중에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거예요. 더 잘해줘서. 버그 났다. 뭐야? 운이 좋네. 촬영하기 전에는 운이 좋은데. 딱 맞게 3이 나왔네요. 갑시다 이제. 계란 타서 집에 가지고 갑옷부터 일단은 딱 200 체력으로 올려주고 철 사서 갑옷 사고 양털 사고 철 부족해서 철 먹고 철 맞네. 렉, 어우, 렉 진짜 많이. 오늘 영상 길이가 뭐 적지만 뭐 그래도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탈리아다, 탈리아. 저기 위에 있네. 올라가 줄게요.
조그매지는 축소 물약이 좋거든요. 어, 뭐야? 아, 이게 말이 돼? 일단 우린으로 뽑았으니. 아니, 잠시만. 아, 이거 옷간. 아, 옷가다, 이거. 아, 이제 먹을 수 있는데. 나중에 뭐 구독자 500명 아니 1000명 되면은 나중에 얼굴 공개도 하려고 해요. 됐다. 죽어, 죽어. 나 잘못하면 죽을 뻔. 저 일단 죽여줘야 돼요. 사람이다, 사람. 자, 닭담 받고 할 수 없으니 일단은 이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똑같은 복수를 해줘야겠죠. 복수를 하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한 명만 죽이면 끝나잖아. 오케이, 컷. 간다, 간다. 저 클라우드다. 인챈트 연 사람부터 죽여야 돼요. 일단은 여기 먼저 죽이고, 아, 나 죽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